코리아 포커스 삼 분 논평입니다. 박근혜 새누리당 정권은 정보원 대선 개입 사건의 본질을 흐리고 여론을 호도하기 위해 물타기 사건들을 끊임없이 벌여나갈 뿐 철저한 진상규명이나 진심 어린 사죄, 재발방지 대책은 이뤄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물타기 사례들을 짚어보겠습니다. 첫째, 정보원 대선 개입 사건이 드러난 초반부터 시도된 그 대표적인 사례는 엔엘엘 논쟁입니다. 지난 삼 일부터 십오 일까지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에서 청소년들조차 국정원의 엔엘엘 발언록 공개에 대한 생각을 묻는 질문에 응답자의 삼십삼 점 이 퍼센트가 국민들의 촛불, 시국선언의 확산을 막기 위한 물타기용이라고 답하고 국정원 선거 개입 사태를 해결하기 위해 가장 먼저 취해야 할 조치에 대해서는 응답자의 삼십삼 점 이 퍼센트가 박근혜 대통령의 책임 촉구라고 응답했습니다. 둘째, 국정조사 물타기는 귀태 논란에서도 나타났습니다. 민주당 홍익표 원내대변인의 귀태 발언에 청와대가 이례적으로 긴급 성명을 발표하며 초강경으로 나섰고 새누리당은 원내 일정을 전면 취소하며 모든 이슈를 귀태로 덮어버리며 정국의 초점을 흐리고 국정조사를 파행으로 몰았습니다. 이에 민주당은 국정원 국정조사를 피하기 위한 물타기라고 반발했으나 결국 홍익표 원내대변인이 사퇴하고 김한길 대표가 유감 표명하는 것으로 물러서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셋째, 이어 새누리당은 민주당 국정조사 특위위원인 김현 진선미 의원이 정보원 여직원 인권유린 혐의로 고발된 점을 들어 특위 배제를 요구했고 관철되지 않으면 국정조사를 정상화할 수 없다고 버텼습니다. 계속되는 국정조사 파행에 김현 진선미 의원은 십칠 일 국정조사는 반드시 이뤄져야 한다며 특위위원직을 사퇴했습니다. 물타기로도 모자라 급기야 이천칠 년 수뇌회담 대화록을 찾지 못하는 황당한 사태까지 발생했습니다. 이에 십구 일 경향신문은 노무현 전 대통령의 서해 북방한계선 포기 발언 논란이 회의록 실종에 대한 책임 공방으로 옮겨가서 정국이 완전히 새로운 국면을 맞고 있다며 이 와중에 국가정보원 대선 개입이란 본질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진 형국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온갖 물타기에도 불구하고 정보원 대선 개입과 박근혜 새누리당 정권을 규탄하는 시국선언과 촛불 집회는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지난 칠월 십삼일 시국회의의 삼 차 범국민 촛불문화제에는 이만 삼천여 명이 모여 정보원을 규탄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민주노총 부산본부 김진숙 지도위원은 대선이 끝나고 이틀 후 목을 맨 최강서 열사의 유서를 언급한 후 국정원이 아니었으면, 부정선거가 아니었으면 최강서가 목을 맸을 것인가, 줄줄이 노동자들이 죽어나갔을 것인가 라면서 대통령 직속 정보기관이 가장 중요한 민주주의를 훼손했다고 지적했습니다. 진보정의당 노회찬 의원은 만일 남재준 국정원장이 대통령의 지시가 없었음에도 남북정상회담 대화록 전문을 무단으로 공개했다면 즉각 해임시켜야 하고 그것이 아닌 대통령의 지시에 따라 공개했다면 박 대통령은 사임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손가락으로 해를 가릴 순 없으며 물은 골 따라 흐릅니다. 코리아 포커스 삼 분 논평이었습니다.